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뱃살요정 유튜브 뱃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뱃요입니다. 지금 저희 저는
저희 오늘 코난 보러 가요.
네, 오늘 월화님과 수요일날 월화수 <laughs> 월화님과 수요일날 코난을 보러 갑니다.
월화수
여기는 왕십리역이고요.
오늘 죽는 줄 알았어요.
맞아요. 여기가 되게 넓고 복잡해서 엘리베이터를 타려고 했는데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꽉 차있고 에스컬레이터를 타려고 했는데 에스컬레이터가 멈춰 있었습니다. 아무튼 가서 영화관 가서 오늘은 코난 영화도 보고 그 팝, 어, 팝콘 세트가 있어요.
굿즈도 막
저희가 노리는 팝콘 세트를 사러, 그게 목표입니다 오늘의. 그러면 이따 영화관 가서 보겠습니다. 용. 영화관에 도착을 후 오늘 볼 거 코난 제로의 집행인 볼 거예요. 저희 그럼 이제 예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리가 다 헉, 자리 없다.
네?
영석인데?
세시 걸로
해시도 영시. 어라? 지금 가장 근접한 영화관이
지금 이 호선으로 홍대랑 신촌.
결국 저희는 그 신촌 쪽으로 옮겨가지고 미리 예매를 해서 가려고. 오케이, 좋아요. 자, 이제 신촌 씨지브이 도착했습니다. 도착을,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그럼 저는 예매를 하고 콤보를 사오시러. 어, 짠. 그 다음에 저희는 이제 저는 어니언 아니면 치즈?
좋아하는 맛 있으세요? 그럼 어니언 치즈 두 개 반반 할까요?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자, 여러분 고대하던 명탐정 코난 콤보를 시켰습니다. 근데 이게 피규어가 <laughs> 따로 나왔는데?
어떻게 까요?
기다려봐. 네, 여러분 코난이랑 아무로 등신대 컵을 공개하겠습니다.
짠짜란.
짜라잔. 빛이 너무 후광이 강렬한데?
그쵸. 후광 강렬.
오.
너무 잘생긴 거 아닌가요? 패션 감각이 막.
이제 영화를 보러 들어가겠습니다.
갑시다. 특전은 이거 영화 보고 나서 봐도 받아도 될 것 같죠?
네, 네.
지금 저희 너무 급해요.
어, 일단 영화를 보러 갔다 오겠습니다. 여러분 이따 보세요. 안녕.
영화 보는 중.
몸은 작아졌어도 두뇌는 그대로. 미궁을 모르는 명탐정. 진실은 언제나 하나.
둘, 셋, 야!
천방지축 어리둥절 빙글빙글 돌아가는 하루 우리의
에도가와 코난.
남도일
정말 못 말려.
남 도일.
아니 진짜 미쳤네. 어디에도 없는 채. 와.
내가 뭘 본 거야 진짜.
내가 뭘 본 거야 진짜.
캐릭터만 별개로 나는 솔직히 스토리는 그렇다 치고 연출이 좀 <laughs> 너무 과... 어.
잘생겼어.
마지막에 다음 극장판 예고가 나왔다.
아니 방금 방금 저희 엄청난 걸 봤습니다.
아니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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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여러분 이천십구 년에 만나요.
저희 방금 쿠키 영상에서 엄청난 걸 봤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봐요. 이제 저희 특전 받으러 갈 거예요.
아, 여기서 저 실친들한테 얘기 한번 해도 돼요?
아, 오케이. 얘기하세요.
저희 장가희 배찌님과 누가윤 배찌님께서 뱃뇨님을 정말 사랑한다고 꼭 전해달라고 했어요.
음. 자, 현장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코난 테마의 신문지 같은 코난 타임즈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 코난 제로의 집행인 후기를 좀.
우선 첫 번째 말할 거는 여러분은 그냥 보세요. 아무로 팬들이면 보, 보세요. 그리고 보시고 기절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보고 진짜 좀 마, 마블급 그 액션에
오, 원래 애니와 실물은 다른 거예요, 여러분.
난 진짜 놀랐어. 어떻게 그런 워낙 기준 씨의 운전 실력이 유명하긴 한데 이번 편이 진짜 역대급이라고 할 수 있는.
아, 기준 씨의 순흑의 악몽도 딱 알았어. 진짜 내가 지금 탐정물을 보고 있는 건지 액션물을 보고 있는 건지 내가 지금 애니를 보고 있는 건지 뭐지 하는 느낌?
<laughs>
내가 지금 미션 임파서블 보고 있는 건가 하는 생각도 들 정도. 그리고 여러분은 마지막은 그냥 보시면 소리 지르실 거예요. 영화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쿠키, 쿠키 영상이 대박인 게 하나 있어.
어, 영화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 뭐지? 러브라인이 은근 여러 커플들의 약간 그러니까 막 정확히 연결짓는 게 아니라 약간 사랑에 대한 음, 음, 은근슬쩍에 특히 그 아무로의 그녀가
아, 약간 눈물, 약간 홍조 띄고 막 약간 그런 거. 음.
아무로의 그녀가.
음. 아무로의 그녀가 등장합니다.
그녀가
아무로의 그녀가 누군지.
자신이 밝혀요. 그래서 나는 진짜 놀랐어.
어, 아무로의 애인을 알고 싶다. 그럼 보세요.
우선 아무로의 애인이 나오고 또 뭔가 아무로의 비밀.
그리고 어떻게 보면 약간 검은 조직 약간 단서 같은 것도 조금씩 비춰지죠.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많이 안 나왔어.
네, 딱 홍보할 때 새 얼굴을 가진 남자 이런 게 나와가지고 아, 이번에 막 검은 조직에 되게 많이 나올 건가 보다. 솔직히 그 장면은 별로 안 비춰진 것 같고.
결론은 뭐다? 아무로가 잘생겼다.
아, 뱃뇨님께서 이거를 또 아무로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안기준이 잘생겼다. 음. 아, 저희 도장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우리 아무로는 이렇게 생겼고 손등에 찍으면 잘생긴 아무로가 나와요.
그러네요.
뱃뇨님 거에.
저는 코난입니다. 보이시나요?
네, 잘 보여요.
코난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다시. 이거 약간 석호 도장 찍는 느낌.
맞아요.
아, 자, 예.
네.
오케이.
어, 잘 나와요.
예. 오늘 하루 어떠셨나요?
뱃뇨님과 함께해서 즐거웠습니다.
음, 여기 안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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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아 부럽지? 알아. <laughs>